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죠? Stop the Steal, 외국에서 유래된 겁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공산당에게 나라 뺏기기 싫다는 뜻이에요. Stop the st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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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광화문에서 숨어있는 우리 2030들 앞쪽으로 빨리 자리를 채워주셔야 돼요. 부끄러운 거 없습니다. 우리 어른들 앞에 계시지만 여지껏 광화문 이 추운 날 지켜줬으니 우리 2030들이 앞으로 몸빵을 해야 저희도 열심히 신나서 날뛰고 2030, 4050, 6070이 하나가 되어서 윤 대통령을 지키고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며 이 엿같은 빨갱이들에게 빅력 먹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더 이상 특정 가두리, 특정 웅변대회 이런 거 비난받을 시기는 지났다고 생각합니다. 왜? 광화문에 지금 누가 서 있죠? 자유 애국 시민들이 서 있다 이 말입니다. 탄핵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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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송출팀 우리 Stop the Steal 영상 언제 나옵니까? 오케이. 여러분, 영상 세팅에 3분 4분 더 걸리는데 문제없죠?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문형배라는 헌법재판관의 이름을 외우고 있는 저를 볼 때마다 실소가 터집니다. 정계선이라는 이름을 내가 안다는 걸 깨달을 때마다 또 한 번 실소가 터지며 정정미, 이미숙, 대관절 헌법재판관 이름을 제가 알아야겠습니까? 잘 사는 나라는, 잘 사는 대한민국은 국회의원 이름 몰라야 되는 겁니다. 우리 등 따숩고 배부르면서 진정한 자유를 느끼기에도 부족한 하루하루에 하다 하다가 헌법재판관 이름까지 알아야 되겠습니까?
애당초 문형배라는 인간이 지 입으로 직접 얘기합니다. 나는 우리법 연구회에서도 가장 왼쪽에 있는 개새끼다. 이런 놈이 어떻게 권한대행을 합니까, 여러분? 정계선이는 또 어떻습니까? 이런 말 하면 죄송하지만 얼굴부터가 좌파잖아. 무서워요. 진짜로. 여러분, 언제부터 우리법 연구의 일개 판사들이 헌법을 뒤흔들었습니까? 감히 건방지게. 저도 기독교 신자지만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책이 하나님의 말씀인 거 맞죠? 헌법 또한 우리 국민을 대변하는, 우리가 반드시 예외 없이 지켜야 하는 것이 헌법 수호입니다. 근데 어디 일개 판사가 형사소송법 110조, 111조를 지들 맘대로 뺍니까? 군사 비밀지역, 군사 보호지역에 어디 감히 공수처 나부랭이들이 쳐들어와요? 대한민국 언제부터 이렇게 됐습니까? 인정하긴 싫지만 40년 이상을 이 빨갱이들은 자유 대한민국을 삼키기 위해 문화, 길거리 투쟁, 예술, 온 곳 방방 곳곳마다 침투를 안 하는 데가 없습니다. 맞죠? 우리의 싸움은 이걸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동안은 져왔다고 한다면 앞으로는 절대 지지 않을 것입니다. 말로만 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빨갱이들이 표독스럽게 나온다면 우리는 더욱더 영리하게 팩트를 기반으로 평화적인 표독스러움을 보여줄 수 있죠. 오늘 광화문 인파가 거의 역대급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만들어냈고 만들어가는 광화문의 기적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광화문을 지키지 못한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시뻘건 종북 세력들에게 이 아름다운 광화문을 내줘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광화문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 이기고 싶습니다. 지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셨나 봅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이 심지를 보고 느끼며 두 눈으로 바라볼 때 정말 우리가 이길 수 있구나, 이겼구나, 이길 것이구나 확신이 듭니다, 여러분.
막말로 하나님이 우리 백인데 뭐가 무섭습니까?
아멘.
하나님이 우리 온몸에 전신갑주를 입혀주시는데 뭐가 두려워요?
아멘.
하나도 안 두렵죠? 이길 수 있죠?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탄핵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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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까지 시간을 끌고 있으면 왜 끌을까? 젊은 층들 앞으로 좀 빨리 나와달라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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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끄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차선까지 꽉 차 있잖아. 너무 많잖아. 우리 샤이 2030들 앞으로 나와서 우리 어른들 큰 격려 한번 줍시다. 알겠죠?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